아, 여긴 또 뭘까? <laughs> 아, 여긴 또 뭘까? 어우, 씨. 이상하게 생겼어, 씨. 끔찍하게 생겼어. 어디야? 어디야? 나와. 어! 아이씨. 아이, 깜짝이야. 씨. 아, 얘네 발소리 진짜 미친 것 같아요. 어디야? 나와. 죽어버린다. 나이스. 나이스. 아, 여기 왜 이렇게 무서워요? 항상 밖을 잘 봐야 돼. 아, 씨. 나 HP 없는데? 어! 나이스! 피했어. 어이씨, 빠른 거 보소. 여기 밖에 문이 있었거든요? 좋아, 빠른 거 보소. <laughs> 이 문이 어디 문일까? 여기? 여기 어딘데? 아하. 또 여기 어디임? 아. 여기 토룡이 있을 건데, 토룡. 아, 맞다. 아, 토룡. 토룡. 아, 용암. 머가리. 어! HP 물약이 없어? 진짜 없다고? 체력 얼마 안 남았을 것 같은데 지금. 잠깐, 나 트리나의 화살 있잖아. 나이스! 어, 뭐야? 죽어라 임마. 아! 와.